2025타경 210번입니다. 김천시 부곡동 소재 연립주택 경매 물건으로 건물 면적은 25.6평, 대지권은 49.3평입니다. 특이점은 대지권 면적입니다. 163.25제곱미터로 건물 전용 면적 대비 약 2배가량 넓은 대지 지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감정가는 1억 200만 원입니다. 현재 1회 유찰되어 감정가의 70%인 7,140만 원부터 2차 입찰이 진행됩니다. 국토부 실거래가 기준 2022년 1월 동일 평수 1층 물건이 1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현재 최저가는 당시 거래가보다 약 3,800만 원 낮습니다. 2014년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물입니다. 해당 물건은 4층 중 1층으로 계단 이용 없이 진출입이 가능합니다. 위치는 김천 서부초등학교 인근이며 차량 기준 김천역까지 약 10분, 김천구미역 혁신도시까지 약 20분 소요됩니다. 권리관계입니다. 2022년 1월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로 낙찰 후 소멸됩니다. 임차인 내역은 없으나 폐문부재 상태로 전입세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입찰 기일은 2025년 12월 16일 오전 10시 대구지방법원 김천지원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 클릭 후 풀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권리분석 및 입찰 상담은 한솔부동산으로 문의하십시오.